좋아하는 취향도 말하자.
아니,
그 운명을 중요시.
아, 운명! 샤머니즘.
나는 픽하는 거.
어디 가세요?
저희 한복 입고 궁궐 갈라 했는데 월요일은 모든 궁이 휴무예요.
왜 몰랐어?
그걸 지금 알았어요.
우리 사전 조사를 안 하는 타입이야.
한국에 여행 오면 월요일은 궁궐 no!
아, 맞아. 이거 진짜 꿀팁이다.
<laughs>
한국에서 월요일은 집에서 쉬세요.
아니, 다른 날 가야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만 여행 오는 한국.
응.
나도 한국어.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한복 좋아하는 취향도 말하자.
아니,
그 운명을 중요시.
아, 운명! 샤머니즘.
나는 픽하는 거.
뭐래?
내가 고르는 게 아니라 한복이 나를 골라.
뭐래? 분홍색이나 빨간색 계열을 입는 것 같아.
오케이. 나는 퓨전을 싫어해.
아, 전통.
반짝이가 들어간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나도 한국어.
쌤들 어디 가세요?
한복 빌리러 가요.
네.
한국 친구들이죠?
네.
<laughs>
대박.
우리가 가격이 세 가지예요.
네.
15,000원, 20,000원, 30,000원이에요.
네.
거기에는 이제 헤어 세트가 이제 다 서비스로 머리가 다 이제 서비스로 들어갈 거예요.
1시간 기준이에요?
기본이에요. 2시간까지가 기본이에요.
아, 2시간.
아,
2시간까지가 기본이고 여기 지금 앞에 있으니까 가장 그래도 많이 입는 이거는 프리미엄 한복 세트 2시간에 이건 30,000원.
아,
이쪽은 20,000원이에요.
아.
여기도 이제 다 세트로 해줄 거예요. 머리까지 해서 포함해서 2시간에 20,000원.
어허,
요거는 이제 15,000원.
음,
이제 치마를 고르면 저고리 거기에 다 맞춰줄 거예요.
아,
네.
나도 한국어.
핑크.
예를 들어서
핑크도 핑크가 많단 말이지.
응. 색깔도 예쁘고 여기는 되게 어떡할까?
너 푸른색 입을 거야?
그럼 그 글자 색이랑 똑같게?
그러면 내가 요즘 황금색 가을이다 보니까 또 이런 색깔도 또 예뻐요.
어, 이것도 이쁘다.
아,
요것도 예쁘고 요거 그렇죠.
가을 느낌이 난다.
그래서 이렇게 핑크 이렇게 같이 입어도 예뻐요.
어, 이쁘다. 아, 우와, 이쁘다.
이렇게 입어도 예뻐요.
너무 이쁘다.
이렇게 입어도 예쁘니까.
빠른 도윤이.
핑크하는 거.
어,
나도 한국어?
어, 어,
이거나 이거나.
어. 근데 너는 이 색깔이 어울릴 것 같은데?
그래?
어, 근데 이게 조금, 이거 좀 진짜 중간이네.
그치.
응.
근데 뭔가
근데 어쩌면 가을이어서 이게 추워 보이니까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래?
응.
응. 아, 근데 한복은 쨍한 게 더 예쁜 것 같아.
응. 아, 이거?
이걸로 하겠어.
그래, 이걸로 해.
분홍색이나 빨간색 계열을 입는 것 같아.
어, 나 골라야 돼. 어떡해.
결정을 못하고 있는 은미 선생님. 완전 새빨강이네.
이거, 근데 사실 까만 게 전통적이진 않죠.
<laughs> 역시 전통을 중시하는 조보수 씨.
나도 한국어.
입니다.
헐.
잘 어울리는데?
야, 도윤이 시집 가야겠다.
그니까.
아,
그냥 보는 거고 또 차이가 나니까 빨리 어느 정도.
어.
도윤쌤 예뻐요.
아, 저 어머님, 저 이제 결정을 내렸어요.
어, 내려대요.
내렸대요? <laughs> 내렸대.
저도 내렸어요. 언니 먼저 하고.
아유, 여기다가 전모를 써야 되겠네. 황진이 스타일 전모.
와.
네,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우와.
여기다가 저거 전모 하나 딱 쓰면 황진이.
아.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유행이야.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해서 머리 이렇게 해서 쓰면 훨씬 더.
아, 어.
이거 쓰는 건 이쁘다.
아니 사진을 찍기 위한 저거니까. 응? 잠깐 가서 사진 찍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체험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거 진짜 왜 완전 귀여운데? 아니야?
아유, 별로래요.
괜찮아요.
나도 한국어.
나는 퓨전을 싫어해. 뭘 감고 왔어요.
비디오 촬영해 놓은 거예요?
네.
어디에 올리려고?
아, 올려도 돼요?
<laughs> 아, 올려요. 좋죠, 우리야.
네.
우리야 좋지.
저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laughs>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네.
아이, 좋지.
아,
진짜 예쁘다.
아, 예쁘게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항상
대박.
아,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예쁘죠?
아니, 뭐, 아니, 저한테 강제설정.
<laughs>
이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색깔로 해서
어?
평소에도 이러고 다녀.
해서
<laughs> 오, 대박, 대박.
대박. 어디 그 사극 드라마 나올 거야.
오, 그러게. 약간 중전마마?
공주님, 공주님 같아.
공주님, 공주님.
감사합니다.
나도 한국어.
우리 도윤이 꽃단장하네. 먹으려고.
먹으려고.
아,
<laughs>
혹시 여기 주변에 전통차 마시는 데 있어요?
전통 찻집 인사동에 가면 많아요.
네. 아, 인사동.
인사동 여기 가까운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어.
가까워요. 그러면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유튜브를?
꽤, 꽤 걸려요.
다음 달? <laughs> 꽤 걸려.
아, 근데 이번 달 말쯤?
유튜브 잘 보거든. 이번 달 말이요?
이번 달 말?
말서, 네. 다음 달 초?
당신들 할 수 있어? 난
아, 나 못해. 아니, 지금 받은 것도 못했어.
저희가 최대한 빨리. 나도 한국어. 귀엽게 따졌어.
아니.
이거 너무 이쁘다. 넌 볼 수 없지만. <laughs> 이거 진짜 이뻐.
같은 제품 아니야?
영상으로 볼.
아니야, 아니야. 뭔가 이게 꽃?
아,
어.
진짜 이쁘다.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됐어요.
와, 됐다.
아, 오, 진짜 예쁘다.
오.
예쁘죠?
와. 와.
이거.
나도 한국어.
이거 누구 거예요?
코리아. 짐이 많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3번. 우리만 한복 입고 있네.
어두우니까요. 올라가 봐.
어떡하지? 아, 일로 가자.
아, 인사동이 나을 것 같아.
아니야, 인사동 있다가 거기는
어디가 나을 것 같아?
그래, 여기.
카페니까 불이 있잖아.
아, 그래. 카페는 좀 이따 가고. 한복을 나를 픽해야 하는 거. 내가 고르는 게 아니라 한복이 나를 골라.
뭐래?
아니, 이걸 인트로로.
분홍색이나 빨간색 계열을 입는 것 같아.
나는 퓨전을 싫어해. 반짝이가 들어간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